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삼 교시 세 과목들은 모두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과락이 발생해서 불합격하는 경우가 많아서 잘 공부해 두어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정책론의 출제 경향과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내용과 함께 합격 전략에 대해 알려드리니 참고하셔서 꼭 합격하세요. 일. 시험 출제 경향 분석. 사회복지정책론은 정답률이 낮은 편에 속하는 과목입니다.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의 경우 정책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오지선다 보기에 나열해서 수험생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지요. 사회복지정책 기본 개념은 물론 우리나라 사회복지 주요 정책들에 대해 잘 알아두세요. 이. 자주 출제되는 내용. 공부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다음 내용들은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일. 사회복지정책 개요. 사회복지정책의 가치, 기능 및 특성, 사회보장제도의 효과 등이 골고루 출제되고 있으므로 일 장 개요 부분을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특히 평등과 자유 등의 사회복지정책의 가치에 대한 문제가 거의 매년 출제되고 있으니 잘 공부해두세요. 이. 사회복지정책 관련 이론과 사상. 매년 시험에서 출제되는 영역입니다. 사회복지정책 발달이론, 에스핑 앤더슨 복지국가 유형, 복지국가와 사회투자국가에 대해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삼. 사회복지정책 분석틀. 사회복지정책론 시험에서 출제 비중이 압도적으로 가장 높고 출제 문항수도 많은 부분입니다. 보편주의와 선별주의의 특성을 비교하는 문제와 각각 실제 정책을 고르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됩니다. 정책의 분석 유형, 대상 선정 기준, 현물과 현금급여의 특성을 비교하는 문제, 사회복지재원과 전달체계의 특징을 묻는 내용들이 고루 출제됩니다. 사. 사회보장 일반. 사회보장제도의 기본 개념과 사회보장제도의 운영원칙, 소득재 분배, 사회안전망에 대한 문제들이 출제됩니다. 우리나라 사회보장 영역인 공공부조와 사회보험을 비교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됩니다. 오. 빈곤과 공공부조제도. 이 영역은 매년 출제되고 출제 비중이 매우 높은 부분입니다. 또한 사회복지법제론 내용과도 연결되어 있으니 잘 알아두세요. 빈곤과 불평등의 개념, 상대적 빈곤과 절대적 빈곤, 공공부조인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특징과 관련된 내용들을 정확하게 정리해두세요. 육. 국민연금, 건강보험, 노인장기요양보험, 산업재해보상보험, 고용보험. 각 정책별 한 개에서 일 점 오 개 정도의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고 사회복지법제론에서도 다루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들은 정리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사회복지정책시험에서는 주로 공적연금인 국민연금, 건강보험, 노인장기요양보험에 대한 내용들이 주로 출제됩니다.
삼. 고득점을 위한 전략. 정책론은 난이도가 높은 편이며 정답률이 낮은 과목에 속하는 과목입니다. 그러나 사회복지법제론 과목의 내용과 상당 부분 겹치는 내용이 많아서 시험 공부를 할 때는 정책론과 법제론을 엮어서 공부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실제 시행되고 있는 제도들을 사회복지법제론과 연결해서 학습해두세요. 시험 공부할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면 앞서 설명한 사회복지정책개요, 사회복지정책 분석틀, 빈곤과 공공부조 제도만큼은 꼭 기억해두세요. 정책론 시험에서 반 이상은 득점할 수 있습니다. 복지스쿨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